안녕하세요. 벌룬 트위스팅 온라인 채널의 비팅입니다. 이번 시간엔 이백육십 풍선 세 개와 컵스틱을 이용한 토끼 스틱 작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가 준비되었다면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백육십 풍선 흰색을 불어주겠습니다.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풍선을 불어주시고요. 공기를 조금 빼준 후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불어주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얼굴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을 꼬아줍니다. 이렇게 꼬아주시고요. 같은 크기의 방울을 하나 더 꼬아줍니다. 꼬아준 방울 두 개를 잠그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 방울을 모아 꼬아준 후에 주입구 부분을 잠그기 방울 사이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통과시켜 주게 되면 앞서 같이 꼬아준 두 개의 방울이 풀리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자, 이번엔 고리꼬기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리꼬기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고리꼬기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앞서 만들어줬던 고리꼬기 방울보다 조금 작게 고리꼬기 방울 하나를 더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고리꼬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만들어준 작은 고리꼬기 방울은 보시는 것처럼 방향을 바꿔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다면 잠시 놓아주겠습니다. 이번엔 이백육십 풍선 파랑색을 불어주겠습니다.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불어주시고요. 공기를 조금 빼준 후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불어주시고요. 주입구 부분을 앞서 만들어줬던 장구기 방울 꼬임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장구기 방울 사이에 주입구 부분을 통과시켜 주시고요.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요. 두 차례 정도 감아준 후 장구기 방울 사이에 끼워줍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고리꼬기 방울 두 개를 만들어서 귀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리꼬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리꼬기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남은 풍선을 고리꼬기 방울 뒤쪽에 위치시켜 줍니다. 남은 흰색 풍선으로 작은 방울을 하나 꼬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남은 파란색 풍선을 작은 방울 꼬임에 가까이 가져가, 가져다 댑니다. 이런 식으로 가까이 가져다 댄 후에 꼬임과 만나는 지점에서 방울을 하나 꼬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꼬아준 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자, 이번엔 이백육십 풍선 파랑색으로 작은 방울을 하나 꼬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방울을 하나 꼬아주시고요. 남은 풍선을 귀 방울 쪽에 가져다 댑니다. 그리고 나서 위쪽 꼬임 부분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만나는 지점에서 방울을 꼬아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남은 풍선은 앞서 만들었던 방울 꼬임 맞은편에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남은 풍선으로 앞서 꼬아줬던 방울과 같은 길이의 방울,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방울을 더 꼬아줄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방울을 꼬아주시고요. 꼬아준 방울을 흰색 풍선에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백육십 풍선 파란색으로 작은 풍, 작은 방울을 하나 꼬아주겠습니다. 대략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을 하나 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꼬아준 방울을 꼬집어 꼬기 해줍니다. 자, 이렇게 꼬집어 꼬기를 해주시고요. 흰색 풍선은 더 이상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잘라내줍니다. 자, 이렇게 잘라내준 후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가위로 깔끔하게 다듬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토끼의 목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을 하나 꼬아줍니다. 자, 이렇게 꼬아주셨으면 이제 남은 풍선은 더 이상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공기를 빼주시면 됩니다. 자, 끝을 잘라내 주시고요. 공기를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공기를 빼준 후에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 매듭 부분은 나중에 컵스틱을 연결할 때 사용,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잘라내 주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만드셨으면은 잠시 놓아주겠습니다.
이백육십 풍선 노란색으로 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조금만 불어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조금 불어주신 후에 곧바로 묶어줍니다. 주위 부분과 남은 풍선 부분을 보시는 것처럼 바짝 모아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묶어주셨으면 자, 주위 부분만 남겨주시고 남은 부분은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라내준 풍선을 고리꼬이 방울 사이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방울 사이에 감아 연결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연결해 주게 되면 얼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모양 펀치로 잘라준 시트지를 두 개를 눈방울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위치에 붙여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고요. 이어서 컵스틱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매듭 부분을 보시는 것처럼 컵스틱에 바짝 연결해 주시면 토끼 스틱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를 포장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비닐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고정할 빵끈을 하나 준비해 줍니다. 풍선을 투명 비닐 안에 조심스럽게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넣어준 후에 비닐 끝을 모아줍니다.
자, 이제 고정을 해야겠죠. 빵끈을 이용해서 비닐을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토끼 스틱을 배워봤는데요. 궁금한 사항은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